안녕하세요. 은혜샘교회 성도 여러분, 최선종 목사입니다. 오늘은 삼월 이십칠일 사무엘상 삼 장부터 육 장까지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바로 일 단계 본문 내용 파악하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 단계 본문 내용 파악하기를 모두 마쳤습니다. 이제 이 단계 질문 만들기인데요. 오 장 육 절을 보면 여호와의 손이 아스돗 사람에게 엄중히 더해졌다라고 하면서 그 결과에 대해 독한 종기의 재앙이 그 지역을 쳤다라고 얘기하거든요. 근데 왜 하필 독한 종기의 재앙이었을까? 이게 궁금한 거죠. 어, 우리가 뭐 이집트에서 있었던 열 가지 재앙도 봤지만 하나님이 치실 수 있는 방법이 참 많이 있습니다. 여러 가지 방법이 있죠. 그 중에 왜 하필 독한 종기의 재앙이었을까? 어, 이게 오늘의 질문이 되겠습니다. 네, 그러면 이제 삼 단계 질문에 대한 대답 찾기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삼 단계 질문에 대한 대답 찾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주석들을 쭉 살펴봤는데 왜 하필 악성, 어, 독한 종기의 재앙이었는가에 대한 설명은 하나도 없더라고요. 어, 이 종기의 재앙이 뭐였는가에 대한 설명들은 다 나오거든요. 근데 왜 하나님이 하필 이 재앙으로 치셨는가에 대한 답은 어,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. 어, 찾으면서 이제 재밌는 걸 하나 발견하긴 했는데요. 여기 이제, 어, 사 장 이십일 절인데 여기 보면 비느하스의 아내가, 어, 애를 낳으면서 영광이 이스라엘에게서 떠나갔다 하고 아이의 이름을 이가봇이라고 짓거든요. 영광이 떠나갔다, 이가봇. 근데 이 가보드라는 게 정확히 말하면 카보드인데요. 카보드가 영광이라는 거거든요. 근데 이 카보드라는 영광이라는 히브리어가, 어, 동사 쪽 그 어근, 이 어근을 가지고 동사가 되면은, 어, 이제 무겁다라는 그런 이제 동사가 돼요. 그러니까 이게 무겁다라는 것과 영광이 같은 어근을 가지고 있거든요, 히브리어에서. 어, 그러니까 이게 보면은 그 여기, 어, 여호와의 손이 아스돗 사람에게 엄중히 더하다라는 게 여기서 이제 또 이 카보드 영광이라고 했던 이제 카바드 이, 어, 동사가 쓰이거든요. 근데 이걸 보면은 이제, 음, 이스라엘에게서 떠나간 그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영광, 하나님의 그 무겁게 하심이, 어, 여기 블레셋 사람들에게 임하는 거죠. 그 궤의 어떤 이동 경로를 따라서. 그런데 이제 이들에게는, 어, 은혜로운 어떤 자비가 아니라 이제 엄중한 그러니까 좀, 음, 벌을 주시는 그런 걸로 임하는 거죠. 그러니까 이걸 원어를 보면 이제 이런 것들이 좀 보이는 겁니다. 어, 하나님의 어떤 영광, 하나님의 무겁게 하심이 궤를 따라서 어, 이스라엘을 떠나 여기 블레셋 사람에게 딱 임하는 이런 것들을 우리가 어, 볼 수가 있고요. 어, 한 가지 참 좀 아쉬운 거는 음, 왜 하나님이 하필 독한 종기의 재앙으로 치셨는가에 대한 답은 어, 찾아볼 수가 없었다는 겁니다. 이제 이게 종기가 뭐였냐에 대해서 이렇게 뭐, 뭐 단순한 피부병이었다, 혹은 막 다 뒤집어지고 막 악성 종양이 생기고 뭐 사타구니나 이제 림프 같은 데가 여기 뭐 겨드랑이나 이런 데에 있는 림프가 다 부풀어 오르는 뭐 그런 거였다, 막 이게 되게 의견은 많은데요. 어, 그게 여기서 지금 뭐 어떤 증상이었느냐도 물론 뭐 중요할 수 있지만, 어, 왜 하필 독한 종기의 재앙이었느냐가 제가 볼 때는 좀 더 의미가 있을 것 같은데, 이 부분은 어, 섣불리 좀 결론을 내리기도 어려운 부분이고, 어, 자료를 찾아서 우리가 참고하기도 쉽지 않아서 좀 더, 어, 지금 즉각적인 결정은 조금 유보하고 좀 더 생각을 해보면서 묵상을 해봐야 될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, 어, 이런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이제, 어, 이 부분에 대한, 어, 오늘 질문에 대한 대답은 조금 유보하는 걸로, 어, 하고 넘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. 네, 그러면 이제 사 단계 본문 묵상하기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사 단계 본문 묵상하기까지 모두 마쳤습니다. 이제 마지막 오 단계 적용하기인데요. 어, 묵상한 것을 나누기 전에 먼저 한 가지를 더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, 어, 저번에 한번 피드백 중에 하나가 이제, 어, 그, 좀 너무 어렵게 설명하지 말고 쉽고 이제 풀어서 자세하게 이제, 어, 이해되기 쉽게 설명을 해주면 좋겠다라는 피드백이 하나 있었는데요. 어, 이제 아까 제가 히브리어를 가지고 얘기했던 그 이가봇하고 이제 엄중히 더한다 이 부분에서 조금 제가, 어, 좀 너무 어렵게 설명하진 않았나 싶은 생각이 들어가지고요. 이제 잘, 어, 이해하셨을 거라 생각하지만 혹시나 싶은 마음에, 어, 조금만 더 이 부분을 이제 부연 설명하고 넘어가려고 하는데요. 어, 이제 원어적으로 봤을 때 이제 이 이미지를 살펴보면, 어, 하나님의 어떤 임재가, 하나님의 임재가 이스라엘을 떠나 그 블레셋 사람들에게로 옮겨지는 것을 우리가 원어상으로 이제, 어, 확인을 해볼 수 있고, 어, 그 원어에 쓰인 어떤 그 한 단어의 어근을 통해서 확인해 볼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.
그리고 이제 그게 그 하나님의 법궤의 이동 경로와도 지금 일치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다. 어, 이 얘기까지 한번 더 더해서 드렸습니다. 그리고 이제 블레셋 사람들에게는 그 하나님의 임재가 결코 어, 좋은 방향으로 나타나지 않았다라는 것까지 추가로 우리 얘기를 해볼 수가 있겠죠. 어, 이렇게 좀 정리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. 이제 뭐 어려웠던 뭐 원어적인 얘기, 뭐, 뭐 카, 카바드, 뭐 카보드, 뭐 이런 것들은 그냥 다 잊어버리셔도 될 것 같고요. 네, 어, 먼저 제가 오늘 두 부분을 크게 묵상했는데, 먼저 묵상했던 거는 오 장의 내용입니다. 블레셋 사람들에게 이제 빼앗겼던 언약궤에 대한 얘기인데요. 어, 당시 사람들은 어, 민족과 민족이 전쟁을 하면 그 각 민족의 신들이 싸우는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. 예를 들어서 이집트와 어, 이제 이스라엘이 싸운다라고 한다면 이집트의 신과 이스라엘의 신이 싸운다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. 그러면서 이 신은 뭐 평지의 신인지 산골짜기의 신인지 뭐 그런 걸 따져가면서 우리가 평지에서 싸우니까 뭐 이 신이 더 유리할 거야 뭐 이렇게도 생각을 하고, 어, 그 사람들의 어떤 사고 체계와 생각이 그러했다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어 이제 전리품을 다른 어떤 왕궁에 두는 게 아니라 신전에 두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하나님의 궤를 이제 다곤 신전에 다곤 옆에다 두는 거죠. 우리의 신 다곤이 이스라엘의 신을 이겼고, 그러니까 이긴 전리품으로서 어떻게 보면 이제 우리 신이 너네 신보다 더 우월해 라는 걸 표현하기 위해 이제 갖다 놓은 겁니다. 그런 것을. 그런데 이제 이들의 어떤 생각을 하나님께서 뒤집으시는 거죠. 아니, 전쟁에서 졌다 하더라도 나 여호와가 너희들이 믿는 그 신, 그 거짓 신 다곤에게 져서 어, 이스라엘 민족이 패한 게 아니다라는 것을 보이시는 거죠. 하나님 혼자 유일하게 살아계신 신이시며 어, 다곤이라고 너희들이 믿는 그 허황된 신은 결코 어, 나를 이기지 못했다라는 것을 보여주시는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다곤은 엎드려져 있거나 사절을 보면 얼굴이 땅에 닿았고 머리와 두 손목은 끊어져 있다라고까지 얘기를 하는 거죠. 이들이 분명히 알 수 있게끔 하시는 겁니다. 하나님께서 다곤과 하나님 중에 누가 참 신인지에 대해서 하나님은 표현하고 계시는 거죠. 이렇듯 하나님께서는 이 이스라엘 민족에게, 이 이스라엘 민족이 전쟁에서 진 게 하나님의 능력이 부족해서 다곤보다 약해서가 아님을 드러내십니다.
어, 우리도 이걸 보면서 좀 여러 가지 생각을 해봐야 될 게 있는 것 같아요. 어, 때로는 우리가 어, 뭐 다른 신앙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과의 어떤 경쟁에서 밀릴 수 있습니다. 혹은 믿는 사람인데 안 믿는 사람에 비해 뭔가 어, 더 떨어질 수도 있고 뭔가 질 수도 있고 여러 가지가 뭐 밀릴 수 있어요. 그럴 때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것은 하나님의 능력이 없어서가 어, 아니라는 거죠. 우리를 먼저 돌아봐야 됩니다. 우리 안에 뭔가 하나님에 대한 뭐 죄는 없는지 그런 것들을 돌아봐야 하고, 어, 죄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이렇게 이끄신다라고 한다면, 이런 고통을 허락하신다고 한다면 이 고통을 통해 인도하실 하나님의 그 결과, 하나님의 미래를 위한 과정을 생각을 해봐야 된다는 거죠. 그런 것들을 좀 어, 오 장을 보면서 묵상을 좀 많이 하게 됐던 것 같고요. 어, 다음으로는 육 장 칠 절부터 구 절까지의 내용인데요. 지금 이들이 어, 정말로 이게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를 친 건지 우연히 이 재앙이 벌어진 건지에 대한 파악하기 위해 어, 여기 소를 씁니다. 어, 여기 보면은 이제 그 송아지, 젖 나는 소와 이제 송아지를 떼어서 놓습니다. 그럼 동물도 그 모성애, 부성애가 있잖아요. 그걸 가지고 어, 이 수레가, 어, 소가 끌고 있는 이 수레가 다시 이제 자기 송아지들이 있는 곳으로 돌아간다고 한다면 이건 우연이다. 이거는 그냥 자연 법칙적인 거니까 우연인데, 근데 그게 아니라 여기서 보면 이제 벧세메스로 가는지 안 가는지를 확인을 하죠. 벧세메스로 간다는 것은 자기 어떤 동물로서의 본능도 버리고 하나님이 인도하심에 따라 어, 그 길을 가게 된다라는 거니까, 이렇게 된다면 정말 하나님이 우리를 치신 걸로 이해하자라고 얘기를 하는데, 어, 되게 이런 걸 보면서 이 사람들은 하나님을 믿는 백성도 아닌데 하나님이 자기들을 정말 치신 건지 우연인지를 파악하기 위해 어, 머리를 잘 썼다라는 생각이 드는 한편, 어, 또 무슨 생각이 드냐면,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실 때에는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방법은 어, 자연적인 것과는 거리가 있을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드는 겁니다. 그러니까 물론 이제 하나님의 뜻대로 자연스럽게 우리 모든 일이 다 벌어질 수도 있지만, 때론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그 일이 우리가 자연스럽게 생각하는 것과는 다를 수 있다는 거죠. 이를테면 이런 겁니다. 예를 들어서 생각하자면, 어, 세상 사람들이 다 옳다고 믿고 옳다고 생각하는 것을 그대로 따라가는 것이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는 건 아닐 수도 있다는 거죠. 그러니까 조금 더, 어, 어, 이제 분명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이런 겁니다. 음, 음, 좀, 좀 극단적인 예가 될 수도 있는데요. 극단적인 예가 될 수도 있는데, 어, 이제 세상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를 하죠. 어, 네가 당한 게 있으면 너는 그것을 뭐 열 배로 갚아줘라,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. 그게, 어, 정의로운 거 아니냐? 그게 속 시원한 거 아니냐? 그게 정말로 뭔가, 어, 뭐 사이다 같은 거 아니냐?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죠. 그리고 이제 뭐 영화 같은 것도 보면은 막 맨날 당하고 살던 주인공이 그 자기를 괴롭히던 자에게 오히려 이제 막 갚아주고 되갚아주고 이런 것들이 막 재밌어하고 사람들이 좋아라 하고 사람들이 어떤 이게 그래 옳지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부분들인데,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 다를 수 있다는 거죠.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 삶을 인도하시는 것은 그런 방향과 다를 수 있다는 겁니다. 세상 사람들이 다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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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고 하더라도 하나님은 그게 아니야 라고 얘기하실 수 있고, 그게 아닌 쪽으로 우리를 인도하실 수 있다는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 부분을 보면서, 어, 우리가 생각하는 것, 그리고 일반 사람들이 생각하고 본능적으로 생각하는 것과는 다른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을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고, 어, 그대로 살아가는 우리가 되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들을 하게 됩니다. 어, 좀 너무 더 추상적으로 들리지 않게끔 구체적인 적용을 한번 이 부분을 가지고 잡아본다면요. 이런 것도 될 수 있습니다. 사람들이 돈이 최고야, 어, 돈이 많으면 뭐든 할 수 있어 라고 얘기할 때, 아니, 돈보다 어, 한 영혼이 더 중요해. 하나님을 믿는 한 영혼이 더 중요하니까 나는 돈을 위한 삶을 사는 게 아니라 한 영혼을 위한 삶을 살아야지 라고 얘기하고, 돈을 벌 수 있는 기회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포기하는, 세상 사람들이 보기엔 자연스럽지 않고 어, 바보 같지만 하나님 보시기에는 옳은, 어, 그런 선택들을 하고, 어, 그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가는, 어, 선택을 하는 이제 그런 게 우리에게 필요하지 않겠냐라는 거죠. 또 그리고 하나님이 요구하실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서 A라는 회사와 B라는 회사가 있습니다. A라는 회사는 연봉을 이천만 원을 더 주는 대신에 주일날, 어, 예배를 드리기 힘든 환경이라고 하고, B 회사 같은 경우에는 연봉이 이천만 원이 줄어드는데 주일은 꼬박꼬박 예배를 드릴 수 있는 환경이다. 그럼 A를 선택해야 되냐 B라는 선택을 해야 되냐라고 할 때 세상 사람들은 다 어떻게 보면 십의 구는 어, A를 선택할지 모릅니다. 아니, 나는 쉬어야 돼 라는 마음이 있다면 뭐 그 중에 십분의 일은 있을지도 모르겠지만요. 어, 하지만 우리는 이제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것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으로서 어, 주저없이 B를 선택할 수 있는 이런 것도 이제 이런 것에 포함될 수 있겠죠.
그리고 이제 뭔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, 너무 부자연스럽게 인도하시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때, 어, 왜 내 인생이 자꾸 자연스럽지 못하고 계속 이렇게 부자연스럽게 흘러가지라는 생각이 들 때, 또 우리가 이런 생각을 해볼 수 있다는 거죠. 아, 하나님이 지금 하나님의 뜻이 있어서 우리를 지금 이렇게 인도하시는구나. 어, 지금 뭔가 우리를 푸른 들판으로 인도하시기 위해 어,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걷게 하시는구나 라고 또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거죠. 그러니까 이제 이런 것들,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것들, 그리고 우리가 어, 현실을 어떻게 바라보고 생각할지에 대한 것들까지도 종합적으로 한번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. 어, 정리하자면 어, 여기 벧세메스로 올라가는 이 어떻게 보면 어, 그 본능과 다른 소들의 행동을 통해 볼 수 있듯이 하나님의 일은 어, 세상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것과는 다른 방향으로 일어날 수 있고, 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뜻이 세상의 뜻과 다를 수 있고, 그런 점에서 우리는 하나님이 바라시는 점을 따라 선택할 필요가 있으며, 우리의 인생을 하나님이 그런 길로 인도하실 때 이게 하나님의 인도하심이라는 것을 확신해야 된다라고 좀 정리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. 어, 제가 너무 장황하게 뭐 이렇게 말을, 어, 말씀을 드렸던 건 아닌가 하는 생각도 좀 드는데요. 어, 이 본문을 보면서 참, 어, 여러 갈래로 생각들이 많이 묵상이 뻗어나가서, 어, 정리를 이렇게 밖에 할 수 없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. 음. 네, 본문이, 어, 그만큼 많이 이제 제가, 어, 이런저런 부분들을 생각하고 묵상할 수 있게끔 좀 풍성하게 저한테 다가왔던 것 같아요. 네, 어, 오늘의 큐티는 여기서 마무리가 되고요. 내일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